그럼 지금부터 제삼 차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회 이낙연 위원장 모두 말씀을 듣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세계 백삼십오 개국으로 번졌습니다. 환자가 십사만 삼천 명, 사망자가 오천사백 명에 육박합니다. 경제도 세계적 동반 추락에 빠져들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목요일부터 일일 확진자보다 퇴원자가 많아졌습니다. 환자 증가 추세가 완화됐습니다. 그러나 대도시 집단 발병과 해외 유입 가능성 같은 위험 요인은 남아있습니다. 고도의 방역을 계속하며 개인위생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방역 못지않은 위기가 경제와 사회를 직격하고 있습니다. 어제 정부는 대구와 경북의 일부 시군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훨씬 광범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고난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보다 더 길고 넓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우리만 겪었습니다. 우리의 교역 상대국들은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위기는 우리와 교역 상대국을 포함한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함께 겪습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로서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보다 지금이 훨씬 더 아플 수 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우리의 최대 교역 상대국 중국으로 가는 수출이 급속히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사태 전개에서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두 가지를 주문합니다. 첫째는 국회가 추경을 내일까지 처리해달라는 것입니다. 추경 처리 시한이 내일까지입니다. 추경 같은 긴급 재정 지원은 시기가 생명입니다. 산업과 생활의 현장은 하루가 급합니다. 숨이 넘어갈 것 같은 현장을 국회가 외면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정부가 비상한 체제로 하루하루 대응하라는 것입니다. 피해 업종에 대해서는 특단의 대책으로 지원을 계속해 이 위기의 계곡을 건너도록 도와야 합니다. 동시에 외환시장과 금융시장 등의 위험 요인을 성공적으로 관리해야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제안하신 지이십 화상정상회의가 열리고 세계 금융시장과 외환시장을 안정시킬 국제공조가 본격화되기를 바랍니다. 마스크 오부제를 시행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약국 앞 줄서기 같은 불편을 견뎌주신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고 감사합니다. 관계당국은 지난 일주일의 성과와 과제를 국민 앞에 솔직히 설명해드리고 향후 계획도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각급 학교의 개학은 조금 더 연기하는 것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세부적인 과제는 많을 것입니다. 교육당국은 방역당국과 협의하며 최상의 결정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와 지자체에 특별히 제안합니다. 세금, 대출 상환, 교통벌칙 같은 교통벌칙 등 민생에 부담을 주는 여러 행정행위를 적어도 코로나십구 사태의 기간 동안만이라도 유예 또는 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령 합법적이라고 하더라도 민생에 짐이 되는 행정을 찾아내 민생의 짐을 덜어주십시오. 이 고난의 계곡을 함께 건너도록 정부와 지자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저는 소상공인과 노점상, 알바 노동자와 학부모 등 여러 분야의 국민들을 날마다 뵙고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통해 저는 우리 사회의 어디까지 위기가 엄습했는지를 듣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들께서 어떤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지내시는지, 그러면서도 어려운 이웃을 얼마나 걱정하시는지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이 위기의 계곡을 잘 건너갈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혜와 이웃사랑으로 우리는 지금의 코로나 전쟁을 이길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힘냅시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이해찬 당대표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지난 삼 주간 우리 국민은 코로나십구와의 전쟁에서 세계 최고의 모범적인 모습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의료진, 공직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록 신규 확진자 수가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 완전한 승리까지는 갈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정부와 민주당은 마지막 환자가 퇴원할 때까지 결코 긴장을 놓지 않겠습니다. 앞에서 중요한 말씀은 이낙연 국난극복위원장께서 다 하셨기 때문에 추가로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역만큼 중요한 것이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국민경제의 안정과 활성화입니다. 경제당국의 고충과 노력은 잘 알고 있지만 지금은 코로나십구 추경을 넘어 코로나십구 뉴딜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글로벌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내에 끝날 일이 아닙니다. 후유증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가장 고통받는 사람들이 바로 자영업자와 중소상공인, 서민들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의 특별재난 선포는 매우 잘한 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피해 주민 생계 및 주거 안정비용, 장례비용, 고등학교 학자금 비용 면제, 제세공과금 납부유예 등 조속히 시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비록 대구와 대구 경북만큼 피해가 크지 않더라도 다른 지역 주민들의 고통도 이에 못지 않습니다. 당장 현금 지원은 어렵더라도 세금 납부 유예 같은 지원책이 전국으로 확대되기를 검토를 하겠습니다. 국가가 힘든 분들이 의지할 수 있는 최종 보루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국가의 존재 이유이고 공직자의 자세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인영 국난극복위원회 총괄본부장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국난 극복을 위해서는 어, 정파도 이념도 모두 초월해야 합니다. 정부는 어제 대통령님의 재가를 받아서 대구와 경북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통상적 대책을 뛰어넘는 과감하고 신속한 대응이었습니다. 종교인들은 소중한 종교 행사를 열지 않았고 국민들은 몇 주째 소중한 주말 일상을 모두 포기했습니다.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국난 극복을 위해 굳게 단결하고 있고 세계는 우리 국민의 이 위대한 시민의식에 경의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권이 응답할 차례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업이 백척간두에 서 있는 중대한 시기에 선거의 유불리만 따져서는 안 될 일입니다. 국난 극복이라는 절대 명제 앞에서 여야가 일체의 정쟁을 멈추고 국민과 함께 굳게 단결해야 합니다. 민주당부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처럼 민주당은 지난주부터 매일 국난 극복 실행회의를 열어서 국난 극복에 온 당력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정부의 대책을 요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통상적인 선거운동을 멈추고 전국의 당원과 함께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하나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그 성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서울 아홉 개 자치구 봉제인 연합회와 국민 안심 마스크 특별 제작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머지않아 수많은 봉제인들이 국민의 안심 마스크 제작에 함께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공공 마스크를 전주보다, 전주보다 한 삼백오십이만 장 추가 공급하는 일도 했습니다. 마스크 생산도 삼월 말까지 하루 천만 장에서 천사백만 장까지 늘릴 수 있도록 생산 기업들과 협의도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보건용 마스크 말고도 필터를 끼운 면 마스크, 어, 나노 마스크의 사용 여부, 또 항균 마스크를 어, 대량 생산 보급할 수 있는지 등을 정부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오부제에 따른 약국 업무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당직자와 공무원 등을 약국에 파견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치료제 개발에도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와 과기부 등에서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매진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해 지원할 것입니다. 오늘은 전문가 간담회를 열어서 치료제 개발에 대한 민간 국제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해 볼 예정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이제 정치권의 본연의 임무를 우리는 충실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미래통합당에게 추경을 위한 대결단을 요구합니다. 어제 미래통합당은 우리 당의 추경 증액 요구를 헬리콥터 현금 살포다, 포퓰리즘이다 이렇게 맹공격했습니다. 반면 권영진 대구시장은 추경을 포퓰리즘이라고 하면 국민의 아픔에 동참하는 정치가 아니라며 미래통합당 지도부에 추경 처리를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추경 통과 데드라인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여야는 아직도 추경 편성 방향에 합의하고 있지 못합니다. 이제 미래통합당은 결단해 주셔야 합니다. 지난 주말을 넘기며 세계 주요 국가들이 외환위기나 세계 금융위기를 능가하는 최악의 경제 상황을 염두에 두고 비상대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은 어제 저녁 임시회의를 통해서 불과 십이 일 만에 또다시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포인트 전격 인하하면서 제로금리에 돌입하였고 팔백오십조 원 규모의 양적, 양적인 완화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가장 보수적인 경제학자인 맨큐 교수도 지금은 정부 부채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 어, 절대 걱정할 때가 아니라면서 방역당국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고 국민에게도 천 달러씩 현금을 나눠줘야 한다고까지, 어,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정부 추경안과 우리 당의 증액 요구가 총선용 현금 살포라는 미래통합당의 주장은 엉뚱한 관역을 겨눈 정쟁적 공격입니다. 지금은 선거에 미칠 영향을 생각할 만큼 한가한 상황도 아닙니다. 비상한 상황에는 매우 비상하게 대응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지름길입니다. 국민의 생업이 벼랑 끝에 매달린 상황에서 선거에 미칠 영향을 먼저 생각하면 문제 해결은 더더욱 어려워집니다. 비상한 상황에 걸맞게 여야가 마음을 열고 비상하게 대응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정부가 처음 추경을 설계할 때와 지금의 상황이 또 다릅니다. 내일이 또 다를 것입니다. 지금은 국회가 나서서 비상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할 결정적 순간입니다. 경제와 민생의 운명이 우리 국회의 판단에 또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시간은 오늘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국회 차원의 긴급 논의와 대응을 위해 어, 거듭 원내대표와 예결위 간사 연석 회동을 제안합니다.
어, 선거에 대한 일체의 고려를 버리고 오직 화급한 경제 상황과 민생 현실만 바라보고 국회 차원의 비상 대응 방안을 함께 모색합시다. 미래통합당의 대결단을 거듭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예, 조금 협조해 주십시오.